네, 중3 동아 윤정미 2과의 문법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법은요, 사역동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형식이라고 쓰이면요, 오형식 문형이라고 하면 어떻게 쓰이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목적격 보어가 역할을 무엇을 하게 되냐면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게 되는 게 바로 목적격 보어가 될 건데 우리 품사를 따져보면 이 주어도 명사죠. 그리고 목적어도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명사를 수식해주는 게 주격 보어면 주어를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목적격 보어면 목적어를 설명을 해주는 건데 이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해주니까 목적격 보어라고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명사와 동일하다면 이 앞에 있는 목적어와 동일하다고 하면 뭘 쓰면 되냐면 명사를 쓰면 되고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한다 그러면 이 목적어가 명사기 때문에 목적어의 상태 설명하려면 형용사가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목적어에 만약에 동작을 설명하고 싶으면 이제 그때는 동사 관련된 준동사들이 들어가면 됩니다. 뭐 동사 원형이나 원형 부정사나 to부정사나 뭐 ing 이런 것들 들어가면 되겠죠. 자, 여기 중에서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하면요. 하나씩 그냥 예를 들고 갈게요. I 뭐 consider him. 나는 그를 생각해요. 근데 나를 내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I consider him my friend, a friend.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I consider him friendly, 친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가 들어가면 앞에 있는 목적어와 동일하게 돼요. 그랑 내 그 친구랑 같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friendly 형용사가 들어가면 앞에 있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네, 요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목적어의 동작을 설명한다 그러면 사역동사가 일단 들어가면요. 사역동사는 have, make, let 세 개 기억해 주세요. 뭐라고요? have, make, let. 뭐라고요? have, make, let. 이렇게 되면 주어 나오고요. have, make, let 먼저 나오고요. 동사 자리에. 그 다음에 목적어, 사람 나오고요. 아니면 사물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어쨌든 명사, 목적어 들어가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 동사 원형이 들어가게 됩니다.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거에 예를 들면 I had 혹은 made 혹은 let. Let은 과거 동사도 let이에요. him 그가 뭐하게 이제 두었냐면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쓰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문장 표시를 보면 I가 주어, had made let이 동사, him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study hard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공부를 누가 하는 거예요? him, 그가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제 목적어에 동작을 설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make, let이 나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나온다? 원형 부정사 나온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헷갈리게끔 당연히 학교 시험에서 나올 테니까 예를 들어서 get이나 다른 동사들, 이 get은 무슨 동사냐면요. 9개 동사예요. 그래서 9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주어, get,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똑같이 뭐뭐 하게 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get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have, make, let은 원형 부정사를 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사역동사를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문제 풀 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get만 조금 신경 써서 다시 봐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만약에 지각동사가 만약에 물어보게 되면요. 지각동사는 내가 이제 보고, 뭐, watch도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듣고, listen to나 hear. 그 다음에 뭐 feel, 느끼고, 뭐, 뭐죠? taste, 맛을 보고, smell, 네, 아, 냄새를 맡고, 뭐 이런 것들 있거든요. 그럼 이 친구들은 주어 나오고, 지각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가 나와도 되고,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 나는, 잘 따라오세요. 나는 시켰다. 그가 공부하도록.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가다, 가, 도록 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가다, 가, 도록. 그러면 똑같이 해석해 볼까요? 자, 사역동사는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시키다 라는 뜻으로 make, have, let이 있습니다. 그것이 만들었습니다. 내가 기분 좋게 느끼도록. 슬픈 영화가 항상 만듭니다. 내가 울도록. 엄마가 시켰습니다. 우리 남동생이 방을 청소하도록. Let him go. 둬라. 그가 가도록. 나는 시켰다. 내 여동생이 입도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역동사는 가다, 가도록 하나 써놓을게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가다, 가도록. 뭐뭐가, 뭐뭐하다, 뭐뭐가, 뭐뭐하도록 이라고 해석하시면 다 해석이 될 겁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